일본 정부가 강제징용 배상 문제를 논의할 제3국 중재위원회를 설치하자며 통보한 답변 시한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では、朝鮮半島の完全な非核化に向 けた。
하지만 수용 불가라는 정부 입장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행정부가 사법부 판결에 관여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정부는 당연히 행정부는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하는 것이 어느 나라건 기본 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도 어제 기자들과 만나 거부 의사를 재확인하며 일본에 아무 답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대신 양국 기업의 자발적 출연금으로 징용 피해자에게 위자료를 지급하는 방안을 진지하게 검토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지난달에 발표해드린 바도 있습니다만 균형 잡히고 합리적인 방안을 일본 정부에 전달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합리적 방안을 양측 간 논의하기 위한 대화에 열려있는 입장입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중재위 설치 요구를 강하게 계속하겠다고 밝히긴 했지만 우리 정부가 답변 시한을 넘기더라도 즉각적인 추가 보복 조치는 취하지 않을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委員長の意思を改めて。ないと。
외교 소식통은 일본 정부가 국제사법재판소 제소 등의 조치는 일단 보류하기로 했다며 다소 유연한 입장으로 선회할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정부의 강경 대응과 내부 비판에 일본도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다만 수출 규제 조치에 이은 화이트리스트 제외 방침에는 아직 변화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BS 김종민입니다.